아무래도 을사년에는 이 개띠분들이 어디서 생각지도 않는 횡재수가 여러 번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. 안녕하세요. 천신궁 황후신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이제 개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신년운세를 또 알아볼 텐데, 이 개띠분들의 또 신년운세에는 어떤 변화 변동들이 또 있으실까요?
자, 우리 개띠분들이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오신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또 반면에 우리 개띠분들 너무 솔직하시죠. 어, 솔직하시고 어, 또 어, 따뜻한 마음도 갖고 계시고 어, 우리 개띠분들이 갑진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좀 마음으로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. 을사년에는 이제 이렇게 힘들었던 마음을 보상으로 받으셨으면 좋겠는데요. 제가 보는 을사년에 우리 개띠분들은 중간중간 크게 빵빵 터지는 횡재수가 있을 것 같아요.
횡재수가 있다.
네.
어, 이 횡재수가 있다는 건 일단은 뭔가 보상을 받고 뭔가 금전으로 좀 횡재가 있다, 이 말씀이신가요?
금전으로도 횡재수가 분명히 따를 것이고, 이 횡재수라는 것이 어, 금전일 수도 있고 또 자녀 때문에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, 사람의 인연으로 좋은 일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개띠분들의 운을 보면은 어, 안 좋은 운이 조금 길게 갔고 좋은 운은 짧았거든요, 그동안. 근데 이게 좀 바뀌지 않을까.
음,
이제는 좋은 운의 기간이 조금 더 길지 않을까.
네.
어, 그래서 아무래도 을사년에는 이 개띠분들이 어디서 생각지도 않는 횡재수가 여러 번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. 특히나 우리 개띠분들 어, 이 횡재수가 드는 달이 있는데요. 상반기에는 삼, 사월 달, 하반기에는 칠, 팔월 달, 요때는 횡재수가 드는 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때 어떠한 어, 좋은 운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
네.
개띠분들 그럼 반대로 조금 이 을사년에 좀 조심해야 될 것도 있을까요?
자, 우리 개띠분들이 을사년에 조심해야 될 것은 사람으로 인한 구설이나 망신은 조심하셔야 돼요. 사람으로 인한 구설이나 망신 때문에 본인이 고민할 수가 있거든요. 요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특별히 나쁠 거는 없어요. 우리 개띠분들 어, 분명히 횡재수는 있습니다. 그 횡재수 놓치지 마시고 어, 삼월, 사월 또 칠월, 팔월 그 횡재수가 오는 그 행운을 꼭 잡으세요. 천신궁 황후신당이었습니다.